타이트하게 나가려고.
악마다.
그래야 적분법 들어가서 좀 편해요.
악마다.
아,
진짜.
부정적분 풀 때가 얼마나 행복한지. <laughs> 감사합니다 이러고 있을 거라고.
악마는
옷을 입었죠. 자,
아.
51번부터 보면요. 일단은 교점의 개수를 물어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교점의 개수 따지려면 뭐 해야 돼? 갖다 해야지 뭐.
응.
갖다 해야지.
갔다 뭐
근데 얘는 K 빼고 넘길 수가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맞아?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미분?
내가 얘랑 얘가 접선되는 지점이 있을 거라는 거야. 함수 자체를 본다면 어떻게 돼? 기본적으로 이 친구는 x세제곱이기 때문에 기본 함수가 이렇게 돼. 얘 2야 현재. 근데 kx면은 여 원점을 무조건 지나.
네.
맞아? 원점을 지나는데 3차 월등히 빠르단 말이야. 올라가는 속도가. 월등히. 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내가 이렇게 되면은 한 개야.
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세 개야. 밑에 하나, 여기 하나, 위에 하나.
아,
세 개야. 그럼 여기 접하는 거는 유일하게 두 개야. 접하는 게 유일하게 두 개야.
어,
됐어? 여기까지 됐어? 그럼 난 누구만 찾으면 돼? 접하는 점만 찾으면 되는 거야. 접하는 녀석만.
네.
그래서 접점 찾으려고 내가 여기 식에 대해서 t, t 세제곱 플러스 2라는 친구를 두고 한 점, 기울기를 뭐라 두고 3t 제곱이라 두고, 그래서 y는 접선 만들 겁니다. 3t 제곱 x 마이너스 t 플러스 t 세제곱 플러스 2라고 둘 겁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내가 몇 콤마 몇 지나야 돼? 곡선밖에 한 점 0,0을 지나야 돼. 0, 0을 쳐넣어버리면은 마이너스 2t 세제곱은 마이너스 2가 돼서 t가 얼마 된다는 거야? 1이 된다는 뜻이야. t가 1이라는 건 기울기 얼마라는 거야, 다현아?
3,
3. 조금 힘내라는 거야. 그게 k가 3이라는 뜻이에요. K 자체가. 그럼 3까지, 3에서만 뭐가 되고? 두 개의 점이 되고, 1과 2는 뭐가 되고?
하나,
하나가 되고, 아마 더 느슨하니까 안 만나는 거니까.
네? 아,
그리고 4부터는
세 개.
세 개.
3개. 끝. 그대로 다 더하시면 돼요.
아하.
일일이.
아,
잠 깨우세요.
머리를 볼일로 하네.
저도 참고로 어제 12시 반까지 수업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와, 불법, 범법, 범법.
학원에서는 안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신고 안 당해요.
64번.
저 그래서 제가 1시 반, 2시에 자고 지금 2시 넘어 잤구나. 버티고 있는 거예요.
아, 수업 좀만 미뤘어도 됐을 텐데.
저도 꼭 8시간 자야 되는 사람인데 미룰 수가 없어요. 저 바로 다음 또 수업 있어요.
헐.
오늘 10 to 10이거든요.
아,
달려야죠. 자, 아주 좋네요. 자,
달려라.
쌤 잠깐 안광이 막 번쩍이실 것 같아.
달려라. 두렵다. 두렵다.
제가 원래 잠 못 자면 되게 예민해져요. 사실은 잠 못 자면.
아,
그래가지고 좀 까칠해지는데 오늘은 되게 기분이가 좋네요. <laughs>
저희 괴롭히셔서. 아,
보통 졸리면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러고 <laughs> 끝내는데
너무, 너무 어려워서 알아서 할 수 있는 게 1라도 없음, 진심. 어,
그래서 아까 첫 번째 문제 버퍼링 걸렸던 거예요.
아,
<laughs> 잠시 버퍼링 걸렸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NCT 127 버퍼링. 아니, 춤이 막 이래. 어.
자, 64번.
아, 눈물이 나올 것만 같아, 베로드.
몇 차 함수래?
아,
<clears throat> 3차 함수인데 지금 두 개의 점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
3차함수요.
맞아?
네.
그럼 fx의 형태를 어떻게 둘 수 있다라는 거에 기본적으로는 x 빼기 알파를 하나로 둔다면 베타는 제곱.
최고.
둘 중에 하나는 제곱에 대한 형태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 그냥 알파가 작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제가.
네.
됐죠? 작다 가정을 해보면 어떻게 돼? 얘가 그림이 이렇게 돼버려.
음.
됐어?
오,
알파가 가종이.
근데 말이 안 돼. 극소가 분명히 있거든. 그러면 차라리 제곱을 누구한테 주자는 거야? 작은 쪽인 알파한테 주자는 거야. 그럼 그림이 어떻게 되니까 이렇게 돼서 얘를 이렇게 올라가니까 여기가 극소가 되는 건 맞다는 거지.
네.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 괜히 지웠다. 여기다 해야지. 이렇게 알파가 있고 여기가 베타가 있어요. 나 요 지점 찾고 있어. 찾고 싶어.
네.
몇 대면 내분점이야?
2대1.
2대1.
2대1 내분점이야. 내분점 공식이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2 더하기 1분의 2베타 플러스 알파라고 얘기를 해요.
3분의
오.
그런 걸로 합시다. 자,
<laughs>
제가 이걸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점을 여기 대입했을 때 누가 나왔기 때문이야? 마이너스 4가 등장했기 때문이야.
아, 네.
됐어?
네.
그래서 응용을 할 거야. F 3분의 알파 플러스 2베타가 지금 누가 되었다? 이거다.
됐죠? 그럼 첫 번째 기역부터 확인합시다. 프라임 알파는 0이다.
맞는
접하는 점이니까 맞는 거라고. 기역은 당연한 이야기. 됐어? 그럼 이제 이거 가지고 찾아야 돼. 누구를? 니은을 찾아야 돼.
아우, 예.
니은을 찾아야 돼. 자, 그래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주화 같은데. 주화 같은데. 아.
마이너스
어디 갔냐? 아, 여기다 넣을 거지? 참.
3분의 플러스 200 제곱.
3분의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2베타의 전체 제곱과 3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거예요.
네.
이게 지금 마이너스 4가 되었대요.
네.
됐죠? 참고로 여기 4를 꺼낼 수 있어요.
어?
여기 제곱을 만들어버리면 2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4가 돼버려요.
아.
그래서 그 4를 여기랑 약분시킨 다음에 됐죠?
오.
제곱과 한 개가 더 있으니까 세제곱이 3의 세제곱이 됩니다.
세제곱.
그러면 알파 빼기 베타가 누가 되고 마이너스 3이 되고 베타에 대해서 지금 정리해달라 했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3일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3. 알파 플러스 3.
니은도 당연한 이야기.
맞는 말.
아하, 공간이 좀 애매하니까 디귿은 이쪽으로, 아, 옆에다 하고 지우죠 뭐.
디귿, 디귿.
이쪽으로 할까요? 자, 디귿을 한다면은 눈 떠, 눈 떠, 눈 떠. 자, F0, F0, F0가 뭐라 돼 있어? F0가 16이라 가정을 했어. 쳐넣으면 뭐가 돼? 알파 제곱 베타야. 근데 베타가 누구라고? 알파 플러스 3.
알파 플러스 3.
이게 지금 뭐가 되었다? 16이 되었다. 알파는 어떤 녀석 돼야 되겠는가? 그거 아니야? 그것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알, 에?
에?
알파 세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 3알파 제곱.
숫자 쳐넣어서 되는 게 있나?
예, 안 돼요.
있네요.
예?
왜 있지?
예.
마이너스 4?
아, 마이너스 생각을 못했다.
그렇네. 우와. 나 아무 생각 없이 양수만
오.
약간
어,
생각하고 있었네.
똘끼가, 저도 약간 똘끼가 있네요.
나도, 나도.
그죠? <laughs>
마이너스 4 돼요?
16 마이너스.
어차피 좌표니까 상관없어. 음수란 얘기 안 했잖아요.
아, 그치.
16 곱하기 마이너스 아니야?
안, 안 되지 않아요?
아, 안 되는구나. 미안.
에?
그러네.
근데 0을 넣으면 마이너스 나오지 않아요?
어?
F0 하면,
아, 마이너스가 있었어요? 그러네요. 마이너스 알파 베타네요. 맞네.
오. 우와.
아.
잘 찍었다.
아니, 인생 찢어지지.
그럼 틀렸다.
네?
틀렸다.
안 되지.
아,
거의.
틀렸다. <laughs>
107이네.
구라라고 말해! 구라라고?
아, 이렇게 푸시거나 어떻게 해야 돼? 아니면 조립제법 쓰세요.
헉, 나 둘 다 안 하고 찍었어.
알겠죠? 방법은 있어요.
조립제법이 좋아.
하지만 난 찍어 맞추기로 하겠다.
나 찍어 맞춤.
저처럼 잘 찍으시면 돼요.
아.
그냥 기억 니은.
64번 질문이 아닐 줄 알고 준비를 안 했거든요. 제가 준비한 건 사실 66번까지밖에 안 했긴 하지만.
아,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지? 진짜 이게 뭐지?
65번?
어제 애 하나 문제 풀려놓고 잠깐 보고 있었거든요.
난 괜찮아.
미적분하는데 얼마나 힘들어하던지.
미적.
뭐야.
미적분을 왜 함?
그러니까 왜?
라고 무적이라고 알겠.
몰라?
자, 65번은요. 또 나왔어요. 점과
직선.
직선 사이의 거리.
또 시작합시다. 자, x 빼기 y 더하기 6은 0이다. 그래서 d는
루트 2분의
드디어 1도가 놀려줘.
루트 1제곱 더하기 1제곱분의 t, t 세제곱 6이 되고요. 됐죠?
네.
이것을 뭐라고 한다? F t라, 아니 gt라 한대요.
GT.
GT.
ET.
뭐 6이 나온다는 얘기 있던데. 자, 무튼 이렇게 되고, 그러면 결국에 누가 중요한 거냐면 사실 윗대가리야. 윗대가리야. 됐죠?
네.
저는 t세제곱이 양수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양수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해야 돼? 미분해야지. 미분해야지. 그럼 어떻게 돼?
3t 제곱 마이너스 1.
3t제곱 마이너스 1. 분명히 극값이 존재하는 친구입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진짜 하기 귀찮게 만들어놨네.
어.
2 넣으면 0인 거 알아요?
네.
네.
2 넣으면 0인 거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3분의 루트 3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루트 3이거든요.
네.
됐죠? 그리고 0을 지나야 된다. 2가 여기 있거든요. 됐죠?
어.
아닌가?
<laughs> 대답한 거야, 이렇게. <laughs> 거품을 하면서.
오해하지 마세요. 대답했어요. 왜? <laughs>
아, 짐승이 있어도
넣어볼까 그래도 혹시나? 3분의 루트 3 넣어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아,
9분의
3루트 3.
루트 3분의 1이라 생각해. 그냥 쉽게. 그러면은
3루트 3분의 1.
그러니까 9분의 루트 3 어차피 통분은 좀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돼요. 얘가 마이너스 9분의 2 루트 3이네.
네.
루트 3 몇 점 몇이죠? 대략 1점 얼마 얼마.
1.4.
2배 해도 3점 얼마 얼마.
네.
3 그냥 마이너스 6점 얼마 얼마야. 음수가 맞아.
네.
음수가 맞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넣으면 어떻게 돼? 부호가 바뀔 거야 아마. 그치?
네.
아, 플러스 6이었군요.
어. 어허.
아, 제가 여기 넣었죠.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6 맞습니다. 두 개 부호가 바뀔 거예요. 그쵸? 그럼 마이너스 4점 얼마네요.
음.
맞아요? 이번엔 플러스가 된 거잖아. 그래서 5점 얼마 정확히는. 그럼 이 그래프가 아니네. 정확하게 그리자면 어떻게 돼? 얘가 2 하나밖에 없어.
거의. 으아.
이런 거야. 근데 그걸 어떻게 해달래 문제에서? 뭐 씌워져 있어 여기?
절대값.
Do you know 절대값?
No.
음.
이렇게 된다는 거야. 빨간색 그래프처럼 그려진다는 거야.
어.
절대값이기 때문에.
네.
그럼 질문. 기역. GT는 연속인가?
네.
아니요.
누가 아니오죠?
아, 미분이 안 되는구나.
그래서 디귿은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린 거예요. 뾰족점.
와, 나 기억 틀리고 디귿 맞다 그랬어. 아,
방금 나같은.
니은은요. 극소값을 갖는다. 자, 극소값은 두 군데 있습니다.
저기요.
여기도 극소가 당연하고요.
아래도. 뾰족점.
그리고 얘입니다. 얘. 얘 극소값 된다 했어요. 극대극소의 정의가 원래 뭐다? 함수값을 기준으로 한다. 됐죠? 그래서 와, 딱 커트라인으로 끊었네요. 좋네요.
쉬는 시간 10분 빨리 안 주시나요?
자, 66번.
꺼지래.
아,
자, 66번 문제 보시면요. 이거 형태가 어디서 많이 보던 애 아니에요?
네.
보던 애 아니에요?
우함수.
우함수예요. 우함수예요. 그럼 질문은 뭐냐면 f는 3차인데 무슨 함수라는 거야? 뭘 미분해야 우함수가 돼?
4차 함수 미분.
예?
아니, 3차 함수 미분.
기함수를 미분해야 우함수가 되는 거 아니야?
저 3차를 미분해서 2차가 되고 1차를 미분해서 상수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fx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세제곱 ax 그리고 애들이 빼먹는 b.
아.
숫자를 미분해도 뭐가 되기 때문에 0이 돼버리기 때문에 사실상 의미는 없어. 정확히 말하면 기함수 더하기 상수라고 얘기해야 돼. 원래. 그 상태에서 1 넣으면 뭐가 되고 0이 된대. 그럼 뭐 하면 돼? 1 더하기 a 더하기 b는 뭐다? 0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해야 돼? 미분. f prime 뭐가 되고 3x제곱 플러스 a 그 중에 1 쳐넣으면 뭐가 돼?
A.
f prime 1은 0이 돼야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3.
다 나오죠. 이제 마무리 지으시면 되고요. 극대값 구하는 건 뭐 너희들이 알아서 해. 난 몰라.
아.
자, 67번.
질문 누가 이렇게 많이 했냐?
너.
아, 진짜 어떤 놈이야?
너. 자, 문제에서 fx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3차밖에 안 나와 있어요.
죽여야 돼.
f는. 됐죠?
네.
그런데 나와 있는 또 힌트가 뭐야? g라는 친구가 있는데 g는 어떤 녀석이다? 모든 실수에서 미분이 가능한 놈이다.
가능하다.
그 말은 f-1은 얼마고?
여기.
3이다. 마이너스 1에서 링크돼야 된다. 맞아? 그 다음에 1에서는 또 한번 링크돼야 된다.
이래서.
맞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얘들이 무슨 함수들을 담당해? 각자 상수함수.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기울기가 0이잖아.
0.
그 말은 f-1과 f1에서는 뭐가 돼야 된다? 극값이 돼야 된다. 극값이 돼야 된다.
프라임.
왜냐면 3이 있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만난 거예요. 대표적으로. 여기가 3, 마이너스 1, 3이고요. 얘가 1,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거야. 대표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림이 이어져야 되는 거야. 즉 원래 fx는 어떤 느낌이야? 원래 fx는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만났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싶었던 친구야. 기울기 0인 거야. 순간 떼온 거야. 양쪽에서. 그러면 뭐 이거 4개 조건이 있으면 사실상 다 했는데 나 같으면 어떻게 해? 나 같으면 이렇게 두 개 가지고 먼저 풀어. 아, prime인데 참 미안합니다. prime이에요. 됐죠? 그러면 f prime x를 어떻게 잡아? a x제곱 마이너스 1로 잡아.
아,
그걸 뭐해? 부정적분해.
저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부정적분을 해. 그래서 뭐해? 두 개를.
갖다 넣어서.
왜 어차피 니들 시험이잖아.
맞네.
그래서 기역 g prime 1과 g prime 마이너스 1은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어요. 기울기 0이니까. 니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 prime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맞아요.
아래로 내려가는 친구니까 작거나 같은 거 맞습니다. 그래프 형태상. 그리고 g prime x의 최소값은 내가 여기서 구해봐야 됩니다.
네.
구해봐야 됩니다. A를 구해봐야 됩니다. A를 구한 상태에서 최소값만 찾아주신다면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끝!
네.
죽을라 그러니까 잠깐 봐줘야 되겠다.
아, 이제 죽으면 숨 안 쉬어도 되나?